자, 시작해볼까요? 연필은 흑연과 점토를 섞어 만든 연필심에 나무를 덮어씌워 이렇게 만들죠. 이 흑연과 점토의 비율에 따라 연필심의 단단하기와 짙기에 차이가 생기게 되는데요. 이 연필들 끄트머리에 숫자와 영자가 보이시나요? 이 숫자와 영자가 연필의 단단하기와 짙기에 대한 표시입니다. 여기서 이 B는 블랙의 약자인데요. 앞에 숫자가 커질수록 연필의 강도는 무르고 색은 더욱 까맣고 짙게 나오죠. 반대로 숫자가 작아지면 더 단단하고 옅게 나오겠죠. 그리고 H, 이 H는 하드의 약자로 연필심이 대체로 단단한 연필들입니다. 이 연필들은 앞에 숫자가 커질수록 역으로 연필심이 단단하고 색이 옅게 나오죠. 마지막 HB는 흑연과 점토의 비율이 1대1로 H와 B의 딱 중간 정도의 특성을 나타냅니다. 보통 H는 제도용으로, HB는 사무용으로, B는 미술용이란 얘기를 종종 하는데요. 사실 이런 구분은 무의미하죠. 특히 미술에서는 더욱 그렇죠. 단단하건 무르건 짙건 옅건 모두 적절한 재료가 될 수 있으니까요. 자, 이번에는 연필을 어떻게 깎아 쓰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려볼까요?